우리의 옛 가옥이 한지 위에 되살아나고 색감을 입힌 나무는 계절의 변화를 알려줍니다. 전통 수묵화답게 먹의 질감이 작품 곳곳에 배어 있습니다. 이 수묵 작품들은 평면에서 벗어나 미디어와 결합해 눈길을 끌고 있고 한지를 찢고 나온 듯한 이 작품은 허공에서 일렁입니다.
젊은 작가들인데
그림 안에 있어야 할 가옥들은 전시관 바닥에 설치돼 평면 작품과 묘한 어울림을 드러냅니다.
전통적인 수묵화가 지향했던 세계가 어떤 것인가를 반성하면서 오늘날 그 세계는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를 질문한다는 것이죠.
국내 최초로 수묵을 소재로 한 이천십팔 전남 국제수묵비엔날레가 한국 남종화의 맥을 잇고 있는 전남 목포와 진도 두 지역에서 다음 달 일 일부터 열립니다. 한국과 중국은 물론 미국과 유럽 등 열다섯 개국 삼백여 점의 수묵 작품이 전시되고 수묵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 행사도 진행됩니다. 특히 이번 비엔날레는 수묵이 낡고 오래된 이미지에서 벗어나 대중적인 콘텐츠와 결합해 현대적인 부활을 시도한다는 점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
단순히 과거의 역사적인 유물이었기 때문에 존중돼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현대사회가 절실하게 요구하고 있는 어떤 질문에 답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라는 생각에 어, 미래 가치를 찾고자 하는 것입니다.
또한 이번 비엔날레는 단순 전시를 벗어나 수묵화 체험과 퍼포먼스 등 체험 행사가 함께 열리고 깃발 미술제 등 일반인들의 작품들도 전시돼 주목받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정민입니다.